네, 안녕하세요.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고요. 9월 1일 화요일 또 경매 물건 들어온 거랑 가게에 있는 물건들 해가지고 또 찍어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가게 찾아오시는 법 궁금하신 분은 맨 끝에 링크 달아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되고요. 예, 그럼 9월 1일 화요일에 경매 물건과 물건들 한번 또 보러 가시죠. 네, 소국, 예, 소, 중, 대 사이즈를 말하는 거고요. 그게 꽃 요런 화경 크기를 말하는 거예요. 요거 지금 엄지손가락, 예, 요 정도의 꽃을 소국이라고 보통 합니다. 그래서 중추국이라고 그래서 꽃이 한 요만한 게 있고요. 그리고 대국이라고 그래서 꽃이 거의 이만한 화경을 가지고 있는 게 있어요. 소국은 딱 요만한 화경이고요. 예, 이거는 소국 중에 이제 가든멈 외국 종자 들어온 거고요. 요거 7치 21cm 짜리 화분 하나에 5,000원입니다. 네, 요거 5,000원. 색깔 여러 가지가 들어왔어요. 그때 뭐 세 가지 정도 있었죠. 빨간 계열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분홍 라일락 있었는데, 예, 이제 또 빨간 계열, 또 다른 색의 빨간 계열이 또 들어왔어요. 여기 치도 날아와 있네요. 예, 빨간 계열의 또 국화, 이것도 21cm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은 5,000원 똑같습니다. 예, 그 다음에 요거는 요것도 소국 가든멈이고 21cm 짜리 화분은 다 똑같고요. 요거는 또 이제 그 흰색 혹은 아이보리 계열 꽃이죠. 색상 보시면 이렇게 있고, 요게 하나예요. 꽃이 안 핀 게 훨씬 많고요. 이제 필랑말랑 하고 있죠. 한 두 송이 세 송이씩 펴 있고요. 네, 가격은 요것도 똑같습니다. 5,000원이에요. 이거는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꽃이 겹겹겹 겹으로 된 아이보리죠. 그쵸? 그 다음에 요거는 또 이제 흰색이랑 약간 분홍색 같은 게 섞여 있고 꽃이 가운데 해바라기처럼 씨알이 박힌 혹꽃이죠. 요것도 가격은 똑같아요. 5,000원이고요. 하나 또 빼봐 보여드리면 요런 식의 21cm 짜리 화분에 들어있고요. 가격은 5,000원입니다. 그 다음에 다음 또 연분홍색, 또 다른 색인데 요것도 혹꽃일 거예요. 아마 펴보면은. 근데 요거 아직 꽃이 핀 게 제대로 없어서 색상만 보여드릴 수 있고 꽃 모양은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꽃 모양은 아까 말한 대로 요런 식의 아마 혹꽃일 거예요. 요거는. 그 다음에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중추국. 예, 아까 소국은 딱 요만했죠. 꽃이 화경이. 근데 중추국은 한 요만해요. 이게 꽃망울인 거고요. 꽃이 피면은 이 정도의 크기가 되고 굉장히 많은 겹겹겹이 피는 겹꽃입니다. 이것도 가격도 똑같습니다. 7,000원입니다. 요게 하나의 모습이고요. 일반 소국보다는 키가 좀 더 크죠. 그리고 중추국입니다. 노란색 색상 한 가지 들어와 있고요. 예, 겹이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많이 핀다는 거, 아직 핀 게 없지만 며칠 안으로 꽃이 필 거니까 요것도 나중에 또 찍어봐 드릴게요.
예, 색상 소국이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한 네다섯 가지 되고요. 중추국 하나까지 또 들어왔습니다. 이런 식으로 예, 꽃밭처럼 이렇게 보여드리면 아직 안 폈기 때문에 이런 식의, 요게 아까 중추, 요게 이제 연분홍 혹꽃, 이게 흰색 혹꽃, 그 다음에 이게 아이보리 겹꽃, 빨간색 겹꽃, 예, 노란색 겹꽃 이렇게 있습니다. 꽃밭 같죠? 이거는 노랑만 좀 많이 펴있고 빨간색도 조금 피긴 했네요. 가격은 여기까지가 다 5,000원입니다. 네, 요건 24cm짜리 화분에 들어있고요. 가든멈 가격 8,000원입니다. 요것도 원래 그 가격은 아닌데도 불구하고 확실히 빵이 조금 작고 그 다음에 태풍 피해나 뭐 그런 것 때문에 그런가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어요. 가격 8,000원. 색상 보시면 되고요. 요런 색의 색상입니다. 엄청 이쁘죠? 색상도 참 특이하고 오렌지 같은 색이죠. 네, 연한색 요렇게 접사 잡아드리고 다음 것도 보여드릴게요. 요거는 지지 계열, 확실히 옆에 거랑 꽃을 비교해보면 확실히 조그만하죠. 이게 일반 소국 사이즈 한 요만한 거였고, 지지는 소국보다도 조금 더 작아요. 미니 국화처럼 조그만한 겹꽃의 모양이고 엄지손가락 대봐드리면 딱 요런 크기. 네, 겹으로 엄청 엄청 몽글몽글 요렇게 돼 있죠. 요게 하나입니다. 이게 지금 이게 하나예요. 엄청나게 큰 사이즈인데도 꽃이 좀 많이 핀 관계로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8,000원입니다. 요것도. 네, 가든멈 이것도 24cm 정도 화분에 들어있고요. 색상 또 보시라고 접사 잡아드리고요. 이것도 소국이라 꽃은 딱 요만한 것 같아요. 조금 덜 핀 거고, 네, 꽃 모양 요런 색의 자색깔 나오는 보라색이고요. 요게 더 잘 보이나요? 요거 요런 색의 꽃 모양 색상이고요. 네, 가격은 요거는 15,000원입니다. 요게 한 화분이에요. 이런 식으로 굉장히 크죠? 한 지름으로 따지면 거의 40cm 나와요. 네, 그 다음 꽃은 요거 이제 노랑색, 아까 겹인데 색이 원체 환하고 이쁘죠. 요것도 24cm 큰 화분이고요. 이게 하나예요. 요게 이것도 한 40에서 50cm 이상 나올 것 같아요. 가격은 18,000원입니다. 가든멈 가격 18,000원. 색깔 엄청 이쁘죠. 네, 이것도 접사 잡아드리고, 예, 그리고 여기까지 잠깐 찍고 제가 이제 안성을 갔다 와서 안성에 이제 포도 수확하고 오는 거 그 영상까지 보여드리고 다시 이제 가게 물건 보여드릴게요. 와, 이것도 되게 잘 익었다. 이거 뭐예요? 엉켰나? 아, 선에 엉켰구나. 와.
아니, 이거 엄청 달아.
와. 와, 포도 냄새 정말 열심히 나네.
아니, 너무 비가 와가지고 이거.
와, 이것도 송가. 이거는 좀 덜 익었고. 되게 많이 익죠, 와. 와, 이것도. 와, 사람 얼굴만. 오, 냄새.
좀 조금 알이 작은 감이 있긴 있어. 근데 맛있다.
가격이 엄청나대.
끊어. 네, 다시 이제 농장 갔다 가게 왔어요. 요거 가게 온 거 또 찍어봐 드릴게요. 요거는 30cm짜리 큰 화분에 들은 거고요. 요게 한 개입니다. 요 지름을 재봤더니 한 55cm에서 60cm가 나오더라고요. 이게 한 개예요. 지금 55cm에서 60cm 정도 나와요. 화분이 30cm짜리 화분이고요. 예, 여러 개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 요런 식의 모습이고요. 요게 하나의 꽃이고 가격은 25,000원입니다. 꽃은 지금 필랑말랑 요렇게 피고 있고요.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. 네. 그 다음에 요거보다 오히려 살짝 크기는 작은데 요거는 한 50cm 지름 정도 나오거든요. 근데 색깔 종자 자체가 이게 더 비싼 거라 총체적인 빵을 봐도 이게 오른쪽 게 더 크잖아요. 근데 이게 25,000원인데 요거는 28,000원이에요. 가격이. 예, 색감이 정말 이쁘죠. 이거는 오렌지 빛깔 비슷하면서 정말 화려한 것 같아요. 요게 한 화분이라는 거. 한 화분 요쪽 조금 핀 곳의 모습을 잡아드리면 예, 요런 식의 모습입니다. 요게 28,000원. 와, 하나만 사놔도 정말 풍성하겠죠. 뭐 이렇게 가게나 그런 데 같은 데는 요런 거 두 개 사셔서 왼쪽 오른쪽 두 개만 놔도 정말 풍성할 겁니다. 예, 모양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. 예, 바늘꽃 들어왔고요. 10cm짜리 화분에 있어요. 저번 주는 1,500원씩 잠깐 나갔던 것 같은데 다시 올라서 이제 한 개에 2,000원, 그 다음 20개 한 박스 사실 땐 가격 5,000원 빼서 35,000원까지는 드립니다. 예, 약간 연한 색도 들어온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좀 진한 색도 있고요. 요렇게 손 대봐 드리면 요런 색, 요거는 좀 흐린 색, 요렇게. 예, 바늘꽃이고 한 포트 10cm짜리 2,000원. 월동 잘 되는 거고요, 이거. 숙근사루비아류인 뭐 블루세이지도 들어왔네요. 이것도 10cm짜리 화분 하나에 2,000원입니다. 블루세이지고요. 이것도 월동 잘 되는 제품이고요. 예, 접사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. 네, 블루세이지입니다. 네, 풍접초 쪽두리꽃 들어왔고요. 10cm짜리 화분에 들어있고요. 요것도 가격 2,000원입니다. 쪽두리꽃 색깔은 뭐 약간 옅은 색, 요런 진한 색. 요게 한 포트예요. 이렇게 10cm짜리 화분 요게 한 포트. 약간의 쪽두리 모양 비슷하게 난다고 쪽두리꽃 혹은 풍접초라고 부릅니다. 이런 식으로. 네, 요것도 씨 떨어져서 월동 잘 되고요. 한 포트 10cm짜리 화분 2,000원입니다.
네, 야생화 용담 들어왔고요. 15cm 사각 화분에 들어있어요. 이런 식으로 화분 아래서 비춰드리면 이런 모습, 15cm 사각 화분에 들어있고요. 용담이고요. 가격은 10,000원입니다. 이것도 야생화라 월동 잘 되고요. 아직 벌어진 모습은 없고 이런 식으로 꽃망울입니다. 이게 예, 색감이 요런 색의 꽃이 별로 없기 때문에 이것도 참 인기가 많죠. 용담 야생화 한 포트 10,000원입니다. 네, 그리고 10cm짜리 화분에 아스타입니다. 요게 10cm짜리 화분이고 요게 이제 하나예요. 핀 거 안 핀 거 있고 요런 거는 좀 핀 모습이고요. 아스타도 혹꽃 있고 겹꽃 있고 그다음 또 보라색이 있고 요렇게 흰색이 있어요. 근데 혹꽃 흰색만 들어왔고요. 10cm짜리 화분이고 가격 2,500원입니다. 아스타. 네, 꽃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것도 국화과라 땅에 심어 놓으면 월동은 가능합니다. 네, 저번 주 들어왔던 맘크로톤 큰 사이즈는 22,000원이었죠. 요거 15cm 화분에 들어있고 맘크로톤 5,000원입니다. 5,000원짜리 치고도 밥 정말 좋게 나왔어요. 요즘 진짜 코로나 2.5단계에다가 뭐 태풍 오고 막 긴 장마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가격들이 식물이 조금 싼 편인 것 같아요. 15cm 화분 맘크로톤 5,000원입니다. 예, 여러 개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 요런 식이고요. 네, 여러 개 있는 모습이에요. 이렇게 알록달록 있고요. 예, 밖에서 월동되는 제품 아니고 요거는 관엽이니까 실내에서 보셔야 되고요. 잎사귀 보신다 생각하고 보시면 될 겁니다. 맘크로톤입니다. 네, 만데빌라 들어왔고요. 썬더볼 요 밖에서 월동은 안 되고요. 꽃이 정말 이쁘게 폈네요. 가격은 28,000원이고요. 넝쿨 식물이어서 이렇게 만데빌라 화분에서 요런 지주목을 타고 쭉 올라가서 넝쿨이 위에 이런 식으로 젖어 있어요. 옆에서 조금 보여드리면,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면 요런 모습으로, 예, 요게 한 개입니다. 만데빌라 28,000원입니다. 밖에서 아까 말한 대로 월동은 안 되고요. 예, 봄, 여름, 가을은 이렇게 밖에 있어도 되지만 겨울에는 실내로 들어가야 됩니다. 최저온도 한 10도, 12도 이상은 돼야 되고요. 꽃 한 번만 다시 접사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네, 미니 국화 저번에 들어온 거 다 팔리고 또 새 물건이 들어왔어요. 확실히 그때보다 좀 덜 폈고요. 10cm짜리 화분 또 2,000원입니다. 2,500원짜리는 또 따로 있어요. 요거랑 종자가 또 틀린 게 저 옆에 또 있거든요. 요거는 2,000원짜리고 요런 10cm짜리 화분에 꽃 요 정도. 망울도 엄청 많아요. 그래도 아직 덜 펴서 그렇지 색깔은 뭐 오렌지, 뭐 노랑, 분홍, 연한 핑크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. 흰색도 있고요. 좀 멀리서 잡아드리면 다시 이런 모습. 네, 조금 가까이서 접사 살짝 잡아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땅에 심으면 월동되는 거예요. 미니 국화도요. 땅에 심었을 때 화분에서는 힘들고요.
요거는 15cm짜리 화분에 들어있고 가격 5,000원입니다. 15cm짜리 화분 요런 것도 있고, 요렇게 좀 더 겹으로 피는 조금 키는 조금 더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. 멀리서 잡아드리면 요런 모습, 노랑은 좀 많이 펴 있는 거고, 요것도 5,000원, 요것도 5,000원짜리예요. 키는 조금 틀리고요. 예, 요런 식으로. 네, 이것도 국화라 땅에 심으면 월동은 가능하고요. 그리고 베로니카 저번 주에 있던 거 얼추 다 팔리고 오늘 또 들어왔어요. 이런 식으로 꼬리풀 베로니카 야생화니까 땅에 심으면 월동 가능하고요. 행긴분 하나에 12,000원입니다. 네, 여기까지가 9월 1일 화요일 식물튜브의 식물아빠가 전해드리는 소식입니다. 뒤에 뭐 국화 이거저거 들어온 거 다 해서 찍어드렸고요. 안선농장 가서 뭐 포도 하나 <laughs> 따가지고 뭐 몇 개 따가지고 왔는데, 예, 저만 맛봐서 좀 죄송스러운 마음이고요. 예, 어찌됐건 예, 내일하고 모레 또 이제 태풍 영향권이 돼서 특히 남부지방 많은 심한 바람과 비가 불 수 있다 하니까 조심하시고요. 예, 모두 모두 비 피해 없게 조심하시고요. 건강관리, 식물관리 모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예, 뭐 구독 안 하신 분 혹시나 이쪽에 동그란 버튼 눌러주시고요. 찾아오시는 법이나 그런 거는 여기 동영상이 있습니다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뭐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돈이 들지 않으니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식물아빠였습니다.